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지프 체로키 2.4 상시 4륜구동 론지튜드 하이 모델입니다. 보험 이력 10원도 없는 말 그대로 완전 무사고 차량, 9만 킬로 주행한 2018년식 모델이고요. 2400cc 가솔린 상시 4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누유 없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수수료 받지 않고 지금 50만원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입고해서 엔진오일도 교체했고요. 점화 플러그도 교체했습니다. 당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1750만원, 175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매장에 오시면은 뭐 검정색도 지금 저렴하게 판매하는 차가 있고요. 또 디젤 모델도 있고 가솔린 모델까지 있습니다. 마음껏 보시고 좋은 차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아주 멋진 사륜구동 가솔린 SUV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을 해왔고요. 지금 할인 특가 상품입니다. 50만원 할인된 금액으로 수수료 받지 않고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프 체로키 2.4 AWD 상시 4륜구동이고요. 자, 론지튜드 하이 모델입니다. 이 차는 보험 이력이 10원도 잡혀있지 않는 말 그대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9만 킬로대 주행한 18년식 모델입니다. 자, 누유 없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수수료 받지 않습니다. 이 차는 이제 입고해서 엔진 오일도 교체했고요. 점화 플러그도 교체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깔끔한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옵션이 좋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확실히 아주 차가 묵직하고 사륜 구동 성능도 아주 뛰어나고, 그리고 가솔린 차량이라서 굉장히 정숙하고 부드럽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저희 매장에 오시면 디젤 모델도 보실 수가 있고요. 얼마 전에 올린 15년식 뭐 750만원짜리도 있어요. 물론 뭐 키로수가 그건 많습니다. 31만 키로 정도 됐고요. 그래서 이제 금액을 많이 주시면 연식 키로수가 좋아질 것이고, 좀 저렴하게 타실 생각이 있으시면 이제 연식과 키로수가 좀 많아질 수가 있다. 예, 당연한 <laughs> 법칙이죠. 예. 그래서 이제 오시면은 뭐 저렴한 차는 사실은 뭐 600만 원대 이런 차도 있어요.
예, 더 저렴한 차도 있고요. 그래서 오셔서 이제 가솔린 모델, 디젤 모델, 그리고 흰색, 검정색, 은색, 쥐색 색깔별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근데 이 차를 특별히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제 수수료가 면제되고 할인이 되는 차량이라서 이 차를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앞쪽 헤드라이트 굉장히 날렵하면서도 <laughs> 예쁘죠. 그리고 앞쪽 그릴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납니다. 지프 마크도 아주 반짝반짝 살아있고요. 자, 오시면은 검정색 모델 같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체로키 마크. 이게 광택 작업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인데 잠깐 잠깐 정비하러 왔다 갔다 하면서 약간 좀 물기가 묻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광택 모두 완료된 차량이고 나가면서 물세차는 저희가 깨끗하게 해드릴 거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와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런 크롬 라인까지 전부 다 깨끗하게 살아 있습니다. 예, 캐치 부분도 깨끗하고요. 아래쪽 가니쉬도 살아 있어요. 예, 깨끗합니다. 오래되면 이게 변색이 되는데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 그때 비 오는 날 잠깐 나갔다 와서 좀 묻어 있는데 이것도 왁스 다시 한번 깨끗하게 뿌려서 산뜻하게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가운데 지프 마크가 딱 들어가 있고요. 자, 사륜구동 마크 있고요. 자, 론지튜드 하이 모델입니다. 뒤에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떼어내실 수가 있죠. 요거는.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위쪽으로 썬루프 있고요. 자, 이따가 실내 공간 다시 보여드릴 거고요. 아, 여기는 트렁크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면 닫으실 때는 이렇게, 예, 한 템포 늦게 이렇게 닫히고 있고요. 자, 제가 요 차 지금 차 빼기 전에 앞쪽에 이제 차를 한 4대, 5대 정도 뺐습니다. 근데 다 이제 현대차, 기아차 위주로 계속 이렇게 차를 주차를 하다가 요 차를 타고 나오니까 확실히 묵직한 맛이 있어요. 예, 확실히 묵직하고 아주 튼튼하다 이런 것들이 그냥 핸들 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즉각적인 반응이 오고 있고요. 아주 그래서 차는 튼튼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깨끗하고요. 자, 보험 이력 10원도 안 잡혀 있는 아주 깨끗한 체로키 차량 당근카에 오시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2400cc 가솔린 모델이고요.
자, 9만 킬로대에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10원도 없는 말 그대로 완전 무사고 차량. 아주 상태는 최상급이고요. 입고해서 점화 코일 플러그, 그 다음에 엔진오일 교체까지 모두 완료를 했고요. 자, 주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솔린 모델이라서 정숙하고 조용하고 부드럽게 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실내 모습입니다. 자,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있고요. 자, 위쪽으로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그 다음에 2열 시트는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거의 평평한 수준으로 폴딩이 이렇게 되고 있고요. 자, 뒤쪽 트렁크에서 바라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뭐 차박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위쪽 선루프 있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쪽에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이쪽에 이제 이런 것들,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 고리도 있죠. 이렇게 이런 것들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뒷자리 쪽에서 바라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앞쪽 모습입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도 열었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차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 캐치 전부 다 깨끗하고요. 자, 바닥 매트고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매트 깔려 있고요. 뒷자리 쪽, 시트, 등받이 쪽, 엉덩이 쪽 전부 다 깨끗합니다. 자, 뒤에 송풍구 있고요. 아래쪽으로 220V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컵홀더와 armrest, 그리고 뒤쪽으로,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아까 보여드렸죠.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위쪽 썬루프가 있는데 제 머리 위까지 글라스가 아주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앞쪽 뒤쪽 썬팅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전동접이, 후측방 경고, 사각지대, 이런 거 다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캐치 부분, 도어 트림 전부 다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있고요. 자, 운전석 뒷자리까지 조수석까지 전부 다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버튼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이런 라이트 버튼 있고요.
자, 지금 주행거리는 91,173km. 자, 9만 킬로대 주행하고 있고요. 뭐 체크등 경고등 들어있는 거 없고요. 자, 핸들도 아주 묵직하고 여기 핸들 가죽도 깨끗합니다. 예, 그리고 이 차는 이제 전방 추돌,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있어요. 아주 굉장히 편리합니다. 예, 앞에 지프 마크 있고요. 예, 이쪽으로 블랙박스도 있고요. 이쪽에 내비게이션 선명하게 잘 되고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되고 있고요. 예, 이쪽에 스타트 버튼, 예, 갖가지 조작 버튼들이 있고요. 이쪽에 들어가시면 뭐 열선 시트라든지 열선 핸들 이런 걸로 손쉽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공조장치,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런 단자들이 다 있어요. 예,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는 이제 주행 모드를 그래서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스노우 모드, 예, 스포츠, sand mud, 예, 되어 있고요. 상시 사륜구동입니다. 이 차는 이제 파트타임이 아니고 평상시에도 사륜으로, 예, 이렇게 운행을 하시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버튼이 있고요. 이쪽에 키 두 개 모두 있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예, 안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도 뭐 12V, 뭐 USB 뭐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안쪽에 수납 공간, 예, 여기 설명서 있습니다. 두꺼운 설명서 나중에 읽어보시고요. 보증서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이고요. 예, 쪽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 깨끗하고요. 자, A pillar 두툼하죠. 예, 앞유리 쪽, 예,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개방감이 좋은 썬루프, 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걸 눌러, 가만 있어보자. 자, 요걸 누르면은 이렇게 햇빛이 또 따가울 때는 이렇게 또 차단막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우리 당근카에 보시면은 아주 뭐 좋은 차 너무너무 많습니다. 요 체로키 차량, 요거 이제 가솔린 모델이지만 디젤 모델도 있고요. 상시 사륜, 그 다음에 파트타임 사륜도 있고, 저렴한 차는 뭐 600만원대, 뭐 500만원대 이런 차도 있어요. 그래서 매장에 오셔서 시승도 해보시고 하체도 떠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그때 구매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예, 전화 주시고 오시면 좋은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당근카에서 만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